궁금러들 안녕. 완전 오랜만이야. 우리가 지난번에 만났을 때는 햇볕 쨍쨍 여름날이었는데 이제는 날씨가 꽤 쌀쌀해졌더라. 내가 달력을 보니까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은 거 있지. 시간이 정말 너무 빠른 것 같아. 궁금러들은 그동안 잘 지냈지? 나는 정말 다양한 도전들도 많이 하고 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들을 많이 했었어. 그리고 바로 오늘 우리 궁금러들과의 만남을 위해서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해왔지. 다들 기대하라고. 자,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랜만에 내 가방을 한번 공개해볼까? 짜잔! <laughs> 내가 진짜 실제 평상시 메고 다니면서 또 거의 매일 웨이트를 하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는 가방인데, 운동복은 당연히 따로 항상 입고 다니고 있고, 요거는 진짜 내가 너무 잘 애용하고 있는 꿀템이야. 중량 칠 때 주로 많이 한다고 생각하겠지만은 이게 허리 라인 보정에도 좀 효과가 있어. 왜냐면 이게 땀이 되게 잘 나거든. 그래서 이거를 살짝 보여주면 먼저 이거를 이렇게 차고 얘를 당겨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. 이렇게. 이게 되게 쪼이거든? <laughs> 근데 이러고 운동하고 나면은 진짜 라인이 좀 많이 달라져 있어. 자, 그리고 이거는 운동 직후에 바로 마시는 프로틴 음료. 베어벨스라고 내가 되게 애정하는 다 내돈내산 단백질이고, 그리고 중간중간 이동할 때 시간이 애매할 때 먹을 수 있는 프로틴 바. 그리고 이것도 역시 초콜릿 맛인데 이건 탄단지가 맞춰져 있고 식사 시간이 애매할 때 그냥 쉐이크로 타 먹는 거야. 그래서 요거 좀 잘 먹는 편이고, 너무 과자를 좋아해가지고 과자를 못 먹을 때 이 맛밤을 <laughs> 먹고 있거든. 100% 밤이라 그래가지고. 그리고 여기 또 먹을 게 하나 있지. 이거 꿀타민이라고 꿀이랑 비타민C 섞인 건데 <laughs> 피곤함을 느낄 때 약간 정신 바짝 들라고 먹고 있고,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 내가 인스타에서 <laughs> 광고 보고 샀는데 너무 좋은 거야. 골프를 하도 많이 쳐서 목이랑 얼굴이 색깔이 달랐거든. 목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. 근데 이거를 바르면 톤업 효과가 있어. 근데 진짜 좋더라고. 이게 그냥 이렇게 로션처럼 잘 발리거든. 근데 바르면 보이려나? 약간 톤업이 확실히 돼. 완전 신기하거든. 그래서 이거를 내가 목에만 바르는 <laughs> 용으로 쓰고 있고, 요즘에 엄청 꽂혀있는 향수야.
르라보의 떼노아라고 내가 향을 되게 좋아해서 거의 뭐 웬만한 브랜드의 향은 가서 거의 다 맡아보거든? 근데 이게 되게 약간 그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으면서 우디 계열인데 내 취향에 잘 맞는 것 같아. 난 너무 여성스러운 향은 운동할 땐 살짝 좋지가 않아서 좀 시원한 느낌의 향을 추구하는 편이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 <laughs> 마스크 <laughs> 이렇게 3개씩 들어있는 요게 낱개 포장이 있는데 운동하면 이제 습기 많이 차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항상 들고 다니고 있고, 그리고 요거 핸드크림 이게 지금 좀 많이 써가지고 말려 있는데 확실히 손이 요즘엔 너무 많이 건조해지더라고. 꼭 바르고 있고, 그리고 파우치 이게 마지막인데 볼 게 없어. 비루해. 이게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일단 뭐 손거울 가지고 다니는 거 하나랑, 그리고 이 컨실러 전에도 소개했었는데 약간 그 내 피부색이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찰떡궁떡이라 이거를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이게 컨실러 브러쉬인데 내가 조그만 가방을 좋아해서 그 가방에 넣으려고 브러쉬를 부러뜨렸어. <laughs> 힘으로. 그래서 이거 진짜 잘 갖고 다니고 있고, 그리고 립에 거의 치중을 드리는 편이라 이게 요거는 그냥 약간 촉촉하면서 안에서 이렇게 발려 나오는 느낌이 좋은데 핑크인데 약간 벨벳 느낌? 그래서 요거를 잘 쓰고 있는데 조금 더 진한 거 바르고 싶을 때 얘를 먼저 바르고 요거를 안에서 발라놓으면은 좀 레이어드 돼가지고 되게 입술이 도톰하니 이뻐 보여. 요거 두 개 많이 바르고, 그리고 이제 건조하니까 운동하기 전에 이거를 마스크 안으로 아주 듬뿍 발라놔. 이거는 진짜 오래전부터 거의 처음 나올 때부터 쭉 썼던 것 같아. 그리고 아이라인. 이거 키스미 제품인데 진짜 이게 땀 흘리고 이래도 안 지워져가지고 완전 꿀템이고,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그 마스카라. 이거는 내가 약간 이거를 이렇게 꺾어 놓거든? 이렇게 꺾어 놓으면은 이런 게 섬세한 거 하기에 되게 좋아. 그래서 이렇게 넣어놔도 되게 잘 쓰기 좋고. 그리고 이거 내가 약간 <laughs> 깔끔병이 있어가지고 알코올 수압인데 이걸로 핸드폰이나 이렇게 손에 닿는 거를 되게 수시로 닦어. <laughs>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막 통화 오래 해도 이쪽에 막 뭐 나거든? 근데 은근히 핸드폰에 세균이 많아서 그렇대. 그래서 이걸로 열심히 닦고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눈썹 펜슬인데 되게 발색이 좋아. 엄청 잘 그려지고, 그래서 이거에 거의 정착했어. 지금 내가 이거 그린 색깔이랑 같아. 그리고 여기 있다. 이거 <laughs> 재생 테이프. 가끔 이제 뭐가 날 때 짜지 않기 위해서 요거를 잘 붙여놓고 있지. 끝이네. <laughs> 끝!
궁금러들, 오랜만에 내 가방을 공개했는데 어땠어? 사실 너무 오랜만이라 살짝 쑥스럽네. 그래도 언제나 그렇듯 있는 그대로 솔직한 내 모습을 궁금러들에게 다 보여준 거 다들 알지? 다들 재밌었다면 나는 그걸로 완전 대만족이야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? 참, 그 전에 나와 함께한 시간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부탁할게.